아, 나 이거 하고 나서 웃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빌어먹을 게임. 씨. 진짜 찐텐으로 한 번도 안 웃었어요, 진짜. 아, 존나 빡치네. 아, 좀 적당히 좀 세줘야 재밌을 거 아니야, 게임도. 아, 주제를 모르고 씨발. 적당해야 진짜. 요거는 일단은 다
다 그거 사야 돼, 카인.
와, 200만, 200만.
사겠습니다.
와.
와, 한 번에 사지지도 않아.
와.
너무 많아가지고 다 일단 바꿔 해야 돼요.
야,
와.
와, 저렇게 쓰는 거 나 처음 봤어.
나 저거 한번. 그러니까 나도 그거래.
오늘 무조건, 왜냐면 우리 쪽에 신화무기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솔직히
자취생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전설 나왔어.
우리 쪽이 중요한 거는 큰별형하고 저밖에 없어요.
1강 올라간 격이야.
저기 용누랑.
그러니까 셋밖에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리고 일단은 신화무기가 지금 다른 라인에 다 차고 있어가지고 우리 쪽에는 솔직히 제가 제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신화무기를 사야 되거든요.
네, 그건 맞죠.
그래서 제가 신화무기랑 신화패까지 나중에 신화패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 충전 많이 했습니다. 애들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그러면 형님 99장까지 형님 일단 다 뽑아봐요.
99까지 나와.
예.
한 장 놔둬.
와,
아, 나 한 장 놔둬.
나온다면 99장까지. 왜냐면 형 하나는
10개씩 돌리는 거야?
설마 100번 돌리는데 안 나올까 이거?
설마.
아니 이거 이렇게 돌리는데.
다 나와야지.
자, 한 장은 나오지.
한 장, 한 장, 한 장.
오빠! 형님! 가요 포에버! 아, 미친!
보이바.
와.
와, 괜찮아, 괜찮아.
주세요, 좀 시원하게 좀.
갑니다!
아, 두 개 나와야지, 두 개.
이번에
가자.
바로
딱!
가자.
나와라!
딱!
나와야지!
딱!
뭐야, 이게!
딱!
아, 좀 많이 주세요!
제발!
아우.
야! 다섯 장. 자!
줄 때 됐지? 줘야지. 제발. 장난 아니야.
와.
이게 뭐야?
와, 미쳤다.
우와!
돌아.
한 번 더.
야인시대 부금 틀고 아세요.
늦게 왔어, 늦게 왔어. 하나 나온다.
제발.
하나. 하나.
알.
형님, 엄마!
나 한번
와.
너가 여기서 뛰면은 이제 티버야. 네가 이 방에 남이꼬야. 네가 김두한 여친이야.
나 믿고!
아이고!
나 믿고!
아이고!
아이고!
존나 귀여워.
개새끼들아!
아.
야, 우리 30번 하고 하나 하고 좋아야 돼?
와, 미쳤어. 이게 개돼지야, 개돼지야.
개새끼라고.
티미코.
티미꼬.
너희들 내가 따고 이 씨발!
티미코. 티미코. 아, 티미코.
맞아!
아.
잘했어, 잘했어.
야.
아, 너무 죄송해요. 너무 열받아서
티모 존나 귀엽다.
서윤이도 멀리서 왔는데 서윤이 한번 기회 주세요.
소리로.
서윤이.
야, 이 개새끼야!
두 장 타이밍이야.
가자. <laughs>
두 장 타이밍.
아! 제발!
둘, 셋, 욕해, 욕해, 욕해!
제발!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욕해, 욕해!
야, 야!
야, 이 빌어먹여라.
야.
야, 너무 심한데, 이거 왜 이렇게 심해?
와.
와.
<laughs> 이쯤에서 네가 욕먹을 때야.
와, 이거 씨.
아, 똥바지야?
<laughs> 아니, 앉아서
아.
드디어 우리 용남이가 동장했습니다.
가만히 있잖아. 그렇지.
5장 안에 만에 2장이 뜬다.
오케이.
내일 야방으로 몸에다가 카이온 타투 받겠습니다.
한글로 가 이거 한글로
존나 무리.
한글로 야방으로 카이온
존나 무리.
타투
타투를.
야, 미친 새끼인가 봐.
예, 그 정도로 간절해요. One, 우리 10,000명의 시청자와 함께 두 장이 카이온이 가,
이, 온, 제발, 아이고 이 빌어먹을 새끼.
제발!
와, 힘을 이렇게 주는데.
다행이다, 씨. 아우, 다시 가세요. 다시 가세요. 예.
야, 씨.
질지 몰라.
아니 신화무기 우리만 없어요.
아, 지금 만만히 형 미소천사인데 지금 카이온의 미소천사인데 미소를 잃었어 지금.
아, 나 이거 하고 나서 웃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빌어먹을 게임.
아.
씨. 진짜 찐텐으로 한 번도 안 웃었어요 진짜. 아, 존나 빡치네. 아, 좀 적당히 좀 세줘야 재밌을 거 아니야 게임도. 아, 주제를 모르고 씨발.
아, 진짜 빡쳤다.
적당히 해야 진짜.
2,
2, 1. 가자. 만만!
짜짜짜짜짜짜짜짜짜 만만!
제발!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와! 설마.
와!
와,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바로 가겠습니다. 괜찮아요.
제발.
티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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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버야,
나 믿어. 나 믿어. 필이 왔어.
티비고
티버야,
둘,
왔다고.
티비꼬,
티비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무리!
티비꼬, 힘줘, 똥꼬 힘주고.
하나!
하나만.
와.
야, 돌았네, 씨부라 이거.
매니아 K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아니 돈 없다니까 이제 진짜.
이렇게 큰 컨텐츠인데 영자 안 보고 있을까?
제발.
10,000명짜리 방송인데.
그니까. 아, 그니까요. 나와요, 나와!
나와! 나와!
제발!
나와 이 새끼야!
야, 이 개.
야 이년아!
와!
야, 이 정도면 묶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와.
잠깐만.
야, 이 정도면 정관수술이야, 이거.
야 버그야 버그.
만만히 형 이거 하늘에 뜨실 수도 있어.
버그야 버그야 버그.
야.
아니 오히려 카이온에서 돈 쓰지 말라고.
한 장만 바르라고?
형 이거 하나 뽑은 거 있지?
아, 저.
형 막말로 시꺼만이야. 질러서 뜨면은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잖아 사실.
그치 그치.
한 번만.
와, 이 오빠 도박꾼.
아니, 그럼 마일리지까지 해, 그럼. 마일리지 싼 거 같거든.
한 번만. 예. 아 왜냐면 형들 맞잖아. 막말로 10검이기 때문에 하나 마침 딱 하나 떴어. 이거 그냥 한 번에 성공하면은 돈 안 써도 돼.
이진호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만만이 힘 믿고 부장 한번 가시죠.
아, 그런가 보다.
그런가요?
가오리요!
제발 떠라, 제발.
믿습니까?
와, 씨.
야, 뜨면은 바로 신화무기입니다. 바로
나 모르겠다. 나 제발!
와, 이거 진짜 못 보겠다.
제발 떠줘.
갑니다.
이거 띄워주면 남은 걸로 만만이 형이 오늘 신화 패까지 가면 얼마나 좋아.
그럼
예?
맞죠?
신앞에까지 가야 돼.
남은 거 다 쓰겠습니다. 신화패스로.
남은 거 신화 패까지.
아, 형님 떠야지 싸움을 볼 수가 있어요.
신화패까지.
저희 너무 밀려요 지금.
우리가 밀려가지고 우리가 무기 나와야 돼 무조건.
자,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11업 한 번만 해주세요. 11업.
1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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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부탁한다.
11호!
아 제발.
가자!
와.
아, 씨부레.
일단은 저거 만들어도 몇 개는 만들 수 있어요.
일단 만들어봐. 80, 야, 8개.
80개나 형 8개나 만들 수 있어 지금.
아니, 82번 도전한 거야?
이거 먼저 하시죠. 그럼 80개니까 형 더 이상 돈 쓰지 말고.
와, 개 미쳤다 진짜.
될 것 같아, 오빠.
에이.
아니, 돈이 800이야.
어! 아, 노렸어?
아. <laughs>
아, 씨. 아, 깜짝아 오빠.
아, 갑시다. 갑니다.
아, 이게 게임이 렉이 사라지니까 염병할 거 강화가 렉이 걸려버리네 이제. 10에서.
셋!
어?
야, 소리가 좀, 야, 소리가 원래 윙 이런 거다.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뭔가 상쾌했어.
소리가 이게 원래 나?
어. 뭔가 상쾌한
약간
뭔가 청량한 소리가 났어.
소리였어.
뭔가 제작하는 소리 났어.
응.
막 징 막 이런 소리 나는데?
이게 잘못 들었어.
아, 나 소름 돋았는데 방금.
얘 귀까지 맛이 가버리네 이제는.
야, 그니까 목성이었네 완전.
환청이 들리네.
뜨겠지 설마.
아, 원래 나.
8장인데.
아, 떠야지.
가자, 가자, 제발 좀.
아, 둘, 셋, 11!
아!
와,
이걸 떠유니.
제발!
럭키 걸!
제발! 가자!
제발 서윤아, lucky girl! Lucky girl 보여줘!
바로 바로.
아!
와. 미션 걸겠습니다.
네, 서윤아.
만약에 이번에 11 뜬다. 33년간 지켜온 표피 포경 수술하겠습니다.
야, 씨발. 와, 무리수 존나 던져. 진짜 미쳐버리겠다, 나.
아니 또라이 아니야 오빠.
33년간 지켜온 펴피.
아 미친놈 아니야
다 걸었어.
야, 그거는
진짜로.
다 걸었어.
잘라서 걸어놔야 돼.
오빠 저
미치겠네.
아프리카 유튜브 생중계 할게요. 예, 진짜로.
아 뜨면 너무 웃기겠다.
아, 얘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뜬 것 같은데?
원.
뜨면 레전드.
제발 떠.
고래야!
포경.
제발!
야! 야, 이 새끼 마취시켜! 이 새끼 마취시켜!
와! 와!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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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성감대 확정, 성감대 날라갑니다.
나 어디가 온? 형님들,
내 비뇨기과 예약해!
형님들, 노폼, 노폼, 노폼.
아, 존나 웃기네. 아, 존나.
야, 레전드. 야, 이거는 야, 10,000명한테 약속했어.
야, 존나 웃긴다.
야, 좆됐다 너.
누군지 몰라도 내 다음 여친은 좋겠다.
아, 대박.
청결해서.
아니 오빠
야, 아 근데 진짜 뜬 거 같았다니까.
조만간 날 잡고 인사드릴게요.
야, 영자가 고래
예.
야, 영자가
뜬다니까.
만만도로님 후원 2300개 감사합니다.
봤네.
자, 일단 우리 만만이 형 축하드립니다.
컵라면 먹고
아, 씨발 나왔다. 속 빨아난다.
자, 신화무기 갑니다. 우리 나인의 첫 번째 신화무기.
아, 축하드립니다.
제우스의 양손검.
그래도 일단은 오늘 목표치를 오늘 사실상 2천만 원 쓰고 신화 무기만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미 나와가지고 나머지 1,000만 남은 상태에서 나왔으니까 정말 다행이지.
1,000만 원.
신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형 지금 전설이 형 몇 개 있는데요?
지금 전설 몇 개야?
없습니다.
없어요?
아니, 하나밖에 없어요.
와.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요.
두 개 만들어야 돼, 두 개. 중복 두 개.
예. 전설 두 개만 뽑으면 돼요, 그냥.
그냥 전설 2개 뽑으면 끝나. 축복 뽑으면은 4개고.
너 게임 너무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 축복! 축복! 와! 와, 말도 안 돼. 와.
와.
얘 지금 아까부터 못 웃고 있어요.
일단은 운디네 좀 없거든요, 운디네.
와,
그렇다. 와, 미쳤다.
와, 와.
스텔라 또 나왔어.
네 개째 나왔어.
같이 딱 또 티버랑 같이.
와.
오!
지렸어요.
너 뚱뚱한 거 아니야?
아.
어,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야! 뭐야, 이거! 야, 미친!
레전드!
와, 미쳤다. 나무날 두 개밖에 없는데.
안 보이. 와!
와!
아, 드디어.
와우!
와.
봐봐! 너!
축복이야, 축복!
축복! 야, 미쳤어!
4장짜리야, 4장짜리!
네 장, 네 장!
나이스.
예, 유튜브 매너 채팅 해주세요. 와!
이모가 할 줄 알았어.
미쳤어, 미쳤어, 이년아.
야, 너 계속해, 계속해. 야, 너 계속해, 계속.
미쳤어, 이년. 반방바, 반방바.
야,
야, 미쳤어, 미쳤어. 야, 미쳤어.
야, 축복을 뽑은.
야, 미쳤어, 이년아, 미쳤어.
야, 아 근데 야 이건
야, 축복.
와,
재범하면 안 돼.
맞아,
그냥 확정해야 돼.
이거 확정해야지.
컬렉션 때문에.
와, 미쳤어.
야, 미쳤어.
와, 티버 뭐야?
아,
이제 만만이 형이 마무리 쳐봐요 이제 한번. 예, 본인 거니까. 두분 좀 시원하게 틀고 형.
만만님이 수에서 세 장씩 갑니다.
가자, 제발,
자, 갑니다.
제발.
번개.
야, 이거 지금 총 몇 번 도전하는 거야?
빠지지 나와야 되거든요.
해봤어?
몰라요.
사실상 중요한 거는 영웅이 그렇게 안 나오는데 전설이 과연 몇 개 나올까?
그쵸.
두 개 이상만 나오면 돼. 두 개 이상만.
두 개만 나오면 한 번 도전돼.
와, 이거 나올만하다. 칠만하다.
빠직.
와, 두 마리인데.
와.
아, 씨발. 아, 뒷골 아파.
아, 이거 한 개네.
한 장인데.
한 장이 이럴 때 올려 잘 나와. 와.
이거는 근데 진짜 힘들어, 진짜로.
그치.
나 용누밖에 못 봤어. 이거 합성이 좀. 다섯 번째.
아.
쌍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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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번개.
딱딱. 딱딱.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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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갈 수도 있다.
딱딱. 딱딱. 딱. 딱딱. 딱딱.
와. 야, 이거 티버,
와.
티버 티버.
티버, 티버. 야, 전설 보라색이에요.
티버 오늘 좋아.
야, 보라색 잘 맞잖아.
된다.
오라버니, 오라버니, 오라버니.
하나만. 하나만 나오면 돼. 하나만 나오면 돼.
빠직, 빠직,
제발.
티버입니다, 티버.
빠직.
야, 많다.
와, 이거 뜬다,
많다.
많아.
뜬다.
많다. 많다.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와!
야, 티버 오늘 티버 날이다.
와! 와, 진짜.
야, 야, 이미 안 왔어.
와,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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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있는 거 나왔어. 있는 거 나왔어.
좋았어, 좋았어.
있는 거 나왔어.
아, 티버.
용누 이거 한번 해가지고 너도 나왔잖아.
저는 오늘 표피로 끝났어요. 예. 이미 제 역할 했어요.
재물을 다 바쳐가지고.
스모킨.
죄송한데 이미 유튜브가 뽑았어요. 표피로.
가자, 가자.
예.
가운데 많다.
맞다.
오른쪽 많다. 오른쪽 많다.
오른쪽 세 번째 거.
맨 끝에, 맨 끝에.
제발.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게 진짜 안 나와.
와.
너무 안 나와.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거. 아, 근데 4개나 뽑았잖아.
하나만. 하나만.
나왔다. 나온다.
둘, 셋. 딱, 딱.
아, 하나만 나오자. 고!
맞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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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레전드.
신화로 가면 어 뭐야?
됐어. 그렇지, 됐어. 아, 없는 거네.
없는 거다.
아,
저 돌려야 돼. 어쩔 수 없어.
돌리면 돼. 됐어, 돌리면 돼.
돌려야 돼.
됐어. 야, 씨.
와.
야!
야, 이거 진짜다. 이건 이게 진짜다.
900만 원짜리. 900만 원짜리 컨텐츠입니다. 야, 클릭 한 번에. 정말 우리 뭐 동생들이랑 형들이랑 정말 우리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뭐 쿨은 아니지만, 예, 우리 카이온 하는 동안 뭐 한 달이건 두 달이건 3개월이건 6개월이건 우리 카이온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정말 우리 쪽에 신화편 한 마리만 몰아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정말 이 시간까지 모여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목 쉬었어, 목 쉬었어.
예, 목도 지금 안 나오고 목도 안 나옵니다 지금.
내일 방송 못해, 내일 방송 못해.
간만에 몫이었다.
자, 누르겠습니다. 3.
제발, 제발.
자, 눌렀습니다.
어.
눌렀습니다. 이 자리
아, 뭐야, 나 나온 줄 알았잖아.
야, 아, 이거 뒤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온 줄 알았어.
뒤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떤 게임 다른 게임 숙제 안 합니다.
안 갑니다.
원래 2020년 카이온의 헤매로 만들겠습니다.
절대 안 가.
만들겠습니다.
구글 매출 10위권까지 가겠습니다.
절대 안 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신화가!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왔어!
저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씨발! 야, 씨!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진짜!
야, 구경하자.
미쳤다.
와!
빨리.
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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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구경, 씨발.
구경해보자.
와!
야, 미쳤다.
야, 한 방에, 한 방에!
야, 야, 미쳤다.
우와!
한 번에 왔어.
미쳤다.
아, 어디, 아!
아니.
아니야,
다시 뽑기 눌러야지.
확정이잖아.
확정, 아유, 확정.
이거 없어.
아,
와, 우와.
야, 미쳤다.
와, 이거.
야, 미쳤어, 미쳤어.
와, 빨리 뽑아, 빨리 뽑아, 형.
야, 미쳤어.
개레전드, 와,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
아니, 잠깐만 기다려.
아,
옵션 봐봐, 형들아, 옵션.
와.
와.
소설책이야, 소설책, 소설책.
야, 옵션 봐봐. 노래 꺼봐.
뭐야, 이거
소설책이라고.
노래 꺼.
사전 아니야?
와, 미쳤어.
이거 소설책이야. 팩트 봐야 될 거 아니야.
와, 미쳤다.
아, 나 숨 차.
와.
야, 말도 안 돼, 진짜. 레전드 씨.
소리 켜봐.
야, 이게 100.
우와!
와, 이거 뭔데 이거?
와, 이거 뭐야?
씨발,
야, 뭐야,
이영수님
용가리
이거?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미쳤다.
와, 뭔데 뭔데?
우와.
와,
물결 물결 물결.
야, 방어, 야, 너 방어 봐.
오라한테.
173방이야.
우와, 방어 174.
캠 좀 줄여, 캠 좀 줄여.
캠 줄여, 캠 줄여.
와, 이게 막지. 소리 봐, 소리 켜봐, 소리 켜봐, 소리 켜봐, 소리 켜라고.
그래서.
됐어, 됐어, 됐어.
와, 대박이다.
야, 근데 183!
우와.
와, 씨, 미쳤다.
근데 183!
와, 미쳤다.
와. 아, 죄송해요.
와, 씨.
저희 너무 흥분해가지고.
아, 정말 미안해. 너무 소리 쳤어.
죄송합니다.
아니, 형들 다시 보여줘. 와, 용.
와, 용이 같이
우와.
우리 왔다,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싸워주네. 저 드레이크 아니야?
아, 뭐야, 우리 씨발. 우와.
아, 누가 싸운다. 저 오빠 집.
아,
아, 형 뭐예요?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큰별이
큰별 형.
아, 너무 힘들어.
큰별했네.
자, 어쨌든 간에,
일단 나 뽑았잖아.
야. 나머지는, 와, 어쨌든 오늘 그냥 다 레전드네.
예.
일단 신화무기 나오고,
피콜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신화무기 나왔고.
신화패 나오고.
전원 삭발 77777.
와, 신화패스 진짜 전설 최초야.
와,
와.
야, 존나 멋있네, 이거 진짜.
결국에 전섭 최초.
어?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존나 멋있다.
신발 신었다 바로.
와, 사냥하는 거 진짜 간지다.
와, 존나 멋있다.
와.
그러니까.